스키 투어 계획을 공지하 같이 달리면 안 되냐고 땡스키 또는 오전 오후에 들어가는데요. 야간은 타지 않습니다. 맥주 한 잔으로 대신하고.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2024-25 시즌 스키 투어 계획을 공지하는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따로 연락 주셔가지고 올 시즌 제가 국내 투어 다닐 때 같이 달리면 안 되냐고 그렇게 요청하신 분이 여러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24-25 시즌에 투어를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정을 공개하기로 하였습니다. 1월 계획입니다. 25년 1월 7일은 미나카미 군마에 있는 미나카미고요. 8일은 마이코 유자와에 있습니다. 9일은 카구라, 10일은 조에츠, 거기도 유자와에 있고요. 11일은 타니가와 군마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1월 16일은 윌파, 17일은 용평, 18일은 알펜, 19일은 용평, 그리고 또 다시 나가서 23일은 이나와시로, 24일은 호시노, 25일도 호시노 달리고요. 26일은 그란데코, 27일은 누마지리입니다. 전부 후쿠시마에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1월 31일 날 지산에 갈 계획입니다. 지난 1월 북해도 일정과 같이 당일날 해당 스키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상황에 따라 땡스키 또는 오전 오후에 들어가는데요. 야간은 타지 않습니다. 현장 리포트를 올리니까 그 영상에다가 댓글을 주시면 같이 만나서 달릴 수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와 같이 라이딩하는데 참가비는 없습니다. 만약 원포인트 강습을 원하신다면 맥주 한 잔으로 대신하고 아는 만큼 봐드리겠습니다. 그럼 24, 25 시즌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